저는 전 국제여성승공연합 중앙회 회장이 문수자입니다. 제가 태어나기는 천구백삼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경남 합천에서 아버지 문홍선과 어머니 강경렬의 장녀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일학교부터 감리교회를 다녔는데, 감리교회에 다니면서 거기에 유경규라는 연세대학교 사 학년 정외과 졸업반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양윤현 선생님의 전도를 받아서 통일교회로 입교하게 됐습니다. 근데 통일교회 입교하고 나서 감리교회에 청년회 회장직을 그만두고 저를 전도하려고, 근데 저를 전도하는 것은 우리 강경렬 순회사 어머니를 전도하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와서 그때 당시는 원리 해설이 없었습니다. 없고 노트에다 적어서 원리 강의를 하는데, 저희 이화여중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공부를 시킵니다. 시험을 칩니다. 그래서 성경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 유경규 그 양반은 창조원리, 타락원리, 부활론, 재림론까지 저에게, 근데 제가 그때 이화여중 삼 학년이었습니다. 우리 집에 와서 일 대일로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입교하기는 천구백오십오 년 십이월 십사일, 십사일이었습니다. 근데 천구백오십오 년도는 기성교회 박태선 장로, 그 다음에 나운몽 장로, 이런 사람들이 신령 역사를 많이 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오십오 년도 아버님께서는 칠월 사일 날 서대문 형무소에 가셔서 시월 사일 날 출감을 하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성교회에서는 통일교회가 이단이라고, 근데 벌거벗고 춤추고 음란 집단이라고 그렇게 목사가 주일마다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교회를 제가 원리 강의를 듣고 나니까 타락 원리에서 감명을 받아서 아, 제가 통일교회를 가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아담의 타락이 기성교회에서는 과, 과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는 혈연적인 관계를 맺어서 타락했다고 해서 그것이 제 생각이 제 생각에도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통일교회를 가고 싶은데 우리 어머니가 강경련 순회사가 감리교회 속장으로서 그 교회의 새벽 제단을 맡아서 인도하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식구들, 새벽마다 식구들을 모아놓고 성령의 역사, 그때 시대는 신령 역사가 한창이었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도 용문산에 가서 큰 불을 받고 저도 따라가서 불을 받아서 하늘의 그 방언과 예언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어린 학생이 방언과 예언을 하니까 우리 그 유경규 그 양반이 통일교회로 인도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남자분이기 때문에 통일교회를 따라 나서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장정순, 지금 예수님의 사모입니다. 유수경, 칠십이 가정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둘이서 우리 교실에 와서 너 청, 청파동에 있는 구본부교회 문선명, 그때는 선생님이라고 그랬습니다. 문선명 선생님이 훌륭하신 분인데 그분의 설교를 좀 들어보러 가, 예배 보러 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때는 벌써 마음의 준비가 돼 있었기 때문에 내가 그 두 사람을 따라 나섰습니다. 그래서 청파동 구본부교회에 들어가니까 십이월이기 때문에 얼음물은 그 물을 걸레로 빨아서 그 청파동 구본부교회 청소를 학생들이 다 했습니다. 하고 예배 시간이 돼가니까 거기 가운데에 연탄난로가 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그러니까 아버님 입장에서는 왼쪽이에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남자예요. 근데 남자분들이 한 이십여 명, 여자분들이 한 삼십여 명 예배 보러 왔습니다. 근데 예배 시간이 되니까 아버님이 나오시는데 그때 출감하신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국방생 그 군인 바지에 허르스름한 잠바를 입으시고 나오셨습니다. 근데 단상이라는 곳이 뭐냐면 그냥 이런 책상에 하얀 보를 씌운 그곳이 단상입니다. 그 단상에 아버님께서 걸어 나오시는데 보니까 그때 아버님이 삼십오 세입니다. 젊으신 청년이 나오셔서 성가를 인도하는데 동산의 노래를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버님께서도 그때는 영적인 것이 강해서 영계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예배 보는 신도들이 아버님이 성가 인도를 하는 책상을 치면서 성가 인도를 하는데 여자분들 거기 강정원 언니, 언니들이 그냥 땅에서 펄떡펄떡 뛰고 오른쪽 남자분들도 신령 역사를 했습니다. 근데 저도 신령 역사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방언과 예언을 하는 사람이라 거기에 감동을 받고 있었는데 아버님이 성가를 인도하면서 왔다 갔다 하셔요. 아버님은 그냥 인도하시는 게 아니라. 그러면서 우리가 맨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는데 머리를 아버님의 손이 제 머리를 스쳐갔습니다. 스쳐가는데 성령의 불이 머리끝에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불덩어리가 됐습니다. 그렇게 제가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예배 시간에 아버님이 기도하시는데 얼마나 기도를 간절하게 하시는지 그때 당시는 예수님의 노정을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시면서 보니까 바지에서 물이 뚝뚝뚝뚝 떨어집니다. 그것이 땀과 눈물이었습니다. 아버님은 거기에 온 한 오십여 명의 식구들 앞에서 하늘의 예수님의 노정을 말씀하시면서 눈물로 호소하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나니까 아, 여기가 하늘인지 땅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 제 마음속에 아, 여기가 진실한 정말 교회구나. 여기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구나. 그것을 제 입장에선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통일교회를 입회원서를 낸다고 우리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어머니가 절대 안 된다고, 거긴 이단 교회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가보기 전에는 너는 갈 수가 없다고. 그래서 그 다음 주 수요일 날 어머니를 모시고 청파동 구본부교회에 왔습니다. 근데 예배를 보는데 그때는 전차를 타는 시기였습니다. 그 전차를 타고 이렇게 손을 잡고 있는데 어머님이 환상으로 하늘에서 면류관이 내려오는데 제일 먼저 저한테 면사포가 씌워지고 그 다음에 어머니한테 면사포가 씌워졌다고 합니다. 그런 환상을 보고 교회 가서 예배를 보는데 예배 시간이 시작하니까 아버님이 나오셨는데 아버님이 절반으로 쫙 갈라지시는데 하늘에서 예수님의 실체가 둥둥둥둥 떠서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아버님하고 완전히 하나가 되셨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기성교회에서는 재림주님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아, 저분이 재림주구나 하는 것을 영적으로 깨달았습니다. 아버님께서는 예수님이 하시지 못한 사명을 이 땅 위에 하러 오셨다는 것을 영적으로 깨닫고 어머니도 아, 교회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다 해서 그 이튿날부터 유효연 협회장님의 원리 강의를 일주일 동안 듣고 통일교회로 나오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결심을 하고 저도 입회원서를 냈는데 천구백오십오 년 십이월 십사일 날 입회원서를 냈습니다. 입회원서 입교를 했어요. 그래서 통일교에서 어느덧 세월이 흘러서 고등학생이 됐는데 고등학교 때 거기 이화여고는 건물을 짓기 위해서 벽돌을 운동장에다 이렇게 네모 반듯반듯하게 쌓아놨습니다. 근데 우리 이화여고 학생들이 통일교회 다니는 학생들만 한 십여 명이 점심시간에 거기 들어가서 예배 보고 기도하고 그랬는데 저희 누군가가 저기에서 통일교회 다닌다는 것을 저희들이 교장 선생님한테까지 들켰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을 퇴학을 시키려고 그랬는데, 왜냐하면 이대에서 언니들이 퇴학을 맞았기 때문에 너희들도 퇴학을 시켜야 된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통일교회 다 나가니까. 그런데 그 말씀이 아버님까지, 아버님에게까지 보고가 돼서 아버님이 너희들은 퇴학을 맞으면 안 된다고, 여고생이 퇴학 맞으면 사회 나가서 뭐 할 일이 없다고, 그러니까 퇴학 맞지 말라고 아버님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경렬 어머니하고 차만춘 선생님하고 두 분이 가서 학교에 가서 교장 선생님 만나서 항의를 해가지고 저희들이 이화여고에서 통일교 나가는 퇴학을 맞는 것을 면했습니다. 면하고 어느덧 세월이 흘러서 대학에 입학을 하게 되는데, 저는 이화여대를 입학하는데 제가 약학과를 가겠다고 아버님한테, 그때는 일일이 아버님이 머리카락 하나까지 온 매무새까지 다 간섭을 하실 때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학생부에서 우리 한학자 총재님을 선택하시기 때문에 선택하실 입장이셨는지 하여튼 학생에 대해서 전심전력을 다해서 아버님이 저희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나보고 야, 약학과 가면은 약사나 되지 약국에서 약이나 팔래? 안 돼. 너는 사회학과를 가라. 왜 그러냐면 앞으로 세계는 정치, 문화, 사회 모든 걸 다 알아야 국제적인 지도자가 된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아버님 말씀대로 이화여대 사회학과에 입학을 했습니다. 입학을 했는데 세월이 흘러서 천구백육십 년도에 참부모님께서 성혼식을 하시게 됩니다. 근데 어머님, 어머님이 학생이었기 때문에 그때 고등학교 이 학년입니다. 근데 저희, 저도 전차를 타고 저, 가게 되다가 우리 한학자 총재님이 간호학과에 다녔습니다. 간호학과 다니고 저는 이화여고 다녔는데 거기서 만납니다. 만나서 어떻게 간호학과를 가셨냐 그러니까 이러이러해서 간호학과에 가게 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러냐면 학생부에 가끔 가다가 나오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안면이 있었습니다. 제가 학생회에 여, 여, 여성, 여학생 책임자로 있었기 때문에 우리 한학자 총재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 홍대모님이 부엌에서 부모님 진지를 받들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머님께서 오시면은 거기 부엌에 가서 식사를 하시고 우리한테 와서 같이 학생 예배를 아버님 모시고 학생 예배를 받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어느덧 천구백육십 년도에 성혼식을 하는데 아버님께서 여, 여학생 열두 명, 남학생 열두 명을 택했습니다. 택해가지고 부모님 성혼식 때 들러리로 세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선택을 받아서 들러리로 참석하게 돼서 부모님 성혼식을 저희들이 참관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저희들이 육십일 년도에 삼십육 가정 축복식이 있었고 육십이 년도에 칠십이 가정 축복이 있는데 저희가 대학교 삼 학년인데 축복을 받으라고 합니다. 그 아버님께서 축복을 받아야 된다고 그러셔서 저 공부를 하겠다고 그랬더니 안 된다고 축복해야 된다고 아버님이 또 그렇게 말씀하셔서 순종하고 칠십이 가정의 축복을 받는데 상대는 정동석 회장입니다. 그래서 축복을 받고 부모님께서 칠십이 가정을 놓으시고 얼마나 눈물을 흘리시고 땀을 흘리시면서 전국에 개척을 나가야 된다고 그럽니다. 방방곡곡에 시군구에 다 나가야 된다고 말씀을 하셔서, 그래서 저희들은 학교고 뭐고 다 집어치우고 축복을 받은 다음에 거기가 신혼여행지가 전라북도 순창이었습니다. 순창에 가니까 방 한 칸에 부엌도 없는 방이었습니다. 근데 학생들이 한 십여 명 있는데 그 학생들을 데리고 전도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정동석 회장은 군인이었기 때문에 축복받고 군대로 다시 들어가고 제가 전라북도 순창에서 개척을 하게 됩니다. 근데 면면촌촌 원리 강의를 하는데 어, 각 면에 한 백여 가면은 그때 당시는 육십 년대죠. 육십이 년도인데 그때 당시는 시골에 고등학교, 다시 말하면 여학교에 다니는 학생들, 또 고등학교 다니는 남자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어와 한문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한 백여 호 되는데 가서 한문과 영어를 가르치면 많은 학생들이, 그러니까 처녀 총각들이죠. 처녀 총각들이 참석해서 제가 그걸 열심히 한문도 가르치고 영어도 가르치면서 거기에 모인 사람들 앞에 원리 강의도 하고 성가도 가르치고 이렇게 해서 그들을 우리 식구로 했습니다. 식구로 해서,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전도를 한 거죠. 전도를 해서 어느덧 한 삼 년이 지나니까 한 백여 명의 식구가 됐습니다. 그동안에 군대에서 제대해서 우리 정동석 회장이 와서 같이 원리 강의하고 또 저는 한문 공부 영어 가르치고 이렇게 해서 한 오 년 지나니까 식구들이 한 이백여 명 됐습니다. 이백여 명이 되니까 교회를 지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우리 정동석 회장이 시골에 있는 논밭을 팔아서 그 돈을 가지고 와서 식구들 앞에서 내가 논밭을 팔아서 여기 돈을 가져왔으니 너희들은, 우리 식구님들은 할 수 있는 데까지 헌금을 하자. 그래가지고 헌금을 해가지고 거기 전라북도 순창 순하리에 한 백여 평 되는 초가삼간 집을 샀습니다. 사서 그 앞에 텃밭이 넓었기 때문에 그 텃밭에다가 강당을 짓고 그 강당을 지어서, 그러니까 교회를 진 거죠. 교회를 지어서 짓고 한 식구가 한 이백여 명 되니까 아버님께서 육십오 년도에 세계 순회를 마치고 전국 순회를 하시는데 전남 광주에서 전라북도 수, 전주 지구본부를 가시면서 점심시간에 오전에 아버님께서 순창을 들리십니다. 순창에 순회로 오셔서 저는 정말 부모님을 모시기 위해서 그때는 이십 대입니다. 이십 대 여성으로서 아버님의 진지를 해드려야 되니까 전남 광주까지 제가 다니면서 모든 부모님 모실 준비를 다 했습니다. 해서 그날 아버님께서 오전에 한 이백여 명 모여있는 식구들 앞에서 말씀을 하시고 점심 식사를 하시는데 점심을 맛있게 잡수시더니 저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갔더니 이 점심 식사는 누가 준비했어? 그렇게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우리 부인 식구들하고 다 합심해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맛있게 잘 먹었다. 그러니까 아버님께서 진지를 잘 잡수시고 그리고 전, 전라북도 전주로 출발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